어, 다양하게 있는데요. 그 가장 많은 건 일단 유전적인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질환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프라더윌리 증후군 같은 질환인데 그건 흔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는 보통 아이들이 스트레스 풀 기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사회성도 떨어지고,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게 되는 그런 것들, 그 다음에 부모님의 식습관을 그대로 물려받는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. 그렇죠. 그 성인들은 그냥 단순히 많이 먹는 거에서 찐다고 생각하는데, 이 소아들은 특징이 있습니다. 소아비만은 어른들하고 다르게 성장하잖아요. 그때 몸에서 세포들이 엄청 늘어나는데, 이 문제는 비만 세포수도 같이 증가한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나이가 들고 커지면서 그 어려서 많아진 그 세포들이 팝콘 터지듯이 엄청 이렇게 크기 하나하나가 다 커지는 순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어려서는 세포수는 워낙 작기 때문에 한 백 배로 늘어나도 큰 차이는 없는데, 그게 각각 하나하나가 크기가 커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어느 순간에 급격하게 살이 찐다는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소아비만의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요즘 학계에 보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비만의 원인을 유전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만한 부모한테서 태어난 아이를 마른 부모한테 입양을 시킨다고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? 그런 경우에 생활 습관이 좀 다를 거 아니에요. 비만인 부모랑 마른 부모들은. 근데 그 마른 부모한테서 큰 비만한 부모한테서 태어난 아이가 성장하면서 비만이 될 확률이 되게 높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. 그 유전적인 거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보고 있는데요. 그러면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 이런 것들이 식습관 이런 걸로 조절을 하고, 그 다음 생활관리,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부작용이 없고 안전한 한의학적인 치료가 가미되면 그 나머지 아이들도 그 비만하지 않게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.